사실은 이제 저희 친정 오빠가 이제 저보다 한 5년 전에 먼저 은퇴를 하셨는데 이제 우연하게 지방 사시는데 저희 집에 왔어요. 와갖고 이제 제가 이제 있으니까 이제 둘이 여유가 있으니까 같이 여러 가지 얘기를 하게 됐거든요. 근데 뭐 아시다시피 결혼해서 각자 살면 만날 일이 사실 크게 없는데 오빠도 좀 여유가 있잖아요. 근데 오빠가 저희 생활을 쭉 보더니 야, 너는 엄청나게 콘텐츠가 많다. 유튜브를 해라 그러는 거예요. 근데 사실 저 나이가 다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 미디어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제가. 사실은 카톡밖에 안 하는데. 그래서 되게 처음에는 좀 거부반응 보였는데 이제 오빠가 어떤 채널을 하나 저한테 소개시켜 주는 거예요. 야, 이렇게 직업 없는 여자도 구독자가 70만인데 너는 대박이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사이버상에서 너만의 공간을 만들어 놓아야지 나중에 데뷔할 수 있다. 일단 다 떠나서 그냥 시작해봐. 뭐든지. 그래서 그 제안을 저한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알고 봤더니 오빠가 이미 유튜브를 해가지고 구독자가 한 800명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너무 그게 신기한 거예요. 저한테는 신세계고 또 그 오빠 아들이 유튜브를 해가지고 구독자가 2,000명이래요. 그래서 거기서 뭔가를 계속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잘 다니던 은행을 그만두고요. 그래서 제가 좀 충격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오빠랑 그날 좀 컨텐츠를 그럼 뭐를 찍을까 하다가 저는 뭐 제가 뭔가 대단하게 전달할 만한 거는 크게 없을 것 같아서 아, 그럼 유튜브를 통해서 남은 인생을 좀 기록해보자라는 목표가 좀 있었고, 이제 그런데 그게 좀 내가 평상시에 좀 하고 싶었던 영어 공부에 도움이 되면 좋겠다. 그래서 아, 나 그러면 일상생활을 내가 영어로 한번 찍어보겠다. 그러면 speaking 연습이 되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제가 무슨 병이 <laughs> 걸렸는지 영어를 너무 잘하고 싶은 욕심이 되게 어렸을 때부터 많았는데 다 아시다시피 수업 영어만 하잖아요. 사실은 제가 그 회사 다닐 때도 영어 성적이 조금 좋아서, 그러니까 우리를 흔히 말하는 뭐 토익 점수? 이런 것들이 제때제때 잘 좋아가지고 승진할 때도 좀 가점 같은 걸 많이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영어에 대한 관심은 많았는데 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생활을 좀 영어로 강제로 찍다 보면 늘지 않을까. 그래서 영어로 모든 걸 이렇게 풀어가는 그런 영어 은퇴 생활을 영어로 찍게 결심을 하고 이름을 앞치마 영어라고 적었어요. 왜 그러냐면 처음에는 제가 아줌마 영어로 하려고 했는데 네이버, 아니 이제 그 유튜브 쳐보니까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그냥 꼭 무슨 학원을 가는 게 아니라 집에서 독학으로 그냥 앞치마 입고 영어 하자, 그런 거를 좀 전달하고 싶어서 앞치마 입은 그림으로 해갖고 저희 딸이 그 캐리커처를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그걸로 그냥 시작을 그냥 했는데 장비도 없이 그냥 핸드폰으로 <laughs> 찍어가지고 아직은 초보 유튜버라서 제가 뭐 깊이 말씀을 드릴 수 없지만 최근에 찍은 영상이 처음으로 1200회 했어요. 그래서 저도 깜짝 놀랐는데 뭐 구독자는 별로 없어요. 아직 100명도 안 되는데 저희 남편 왈, 일단은 사람들은 너 나이 정도 되면 영어를 <laughs> 싫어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딱 틀었는데 영어로 뭔가 얘기하면은, 그리고 제가 영어가 유창하지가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네 채널은 성장할 수가 없다. 그래서 좀 양보를 해라. <laughs> 그래가지고 현재 제가 하고 싶은 것하고 이 채널을 성장시키는 그 이슈에서 제가 좀 갈림길에 서 있는데 요것도 좀 조언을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예. 저는 거의 똑같았어요. 예, 왜냐하면은 제가 퇴직 후 하고 싶은 일들을 미리 정했다고 그랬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1년 전부터 미리 테스트를 했어요. 예를 들자면은 제가 걷기를 좋아하는데 혼자 걷는 것보다는 같이 걷는 게 좋으니까 퇴직 1년 전부터 도보 모임에 가입을 해가지고 퇴근하고 야간 도보를 했어요. 서울 도보팀하고. 근데 그러다가 이제 코로나가 터지면서 서울 그 도보팀을 회사가 이제 사적인 활동도 많이 제한을 했으니까 못 가게 됐어요. 그래서 그 제가 또 신도시로 이사를 가다 보니까 또 이제 출퇴근 거리도 멀어지고 그래서 아, 이럴 바에는 내가 도보 모임을 좀 만들어 보자. 왜냐하면 제가 사는 신도시가 워낙 자연건강이 좋아가지고 걸을 데가 너무 많아요. 도시의 매연 속에서 걷는 것보다는 그게 더 낫잖아요. 그래서 제가 1년 전에 그러니까 걷기 모임 활동 1년은 서울에서 하고 제가 퇴직하기 1년 전에 저희 신도시에다가 걷기 모임을 만들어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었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때는 저는 직장 다니니까 야간 도보밖에 못 가잖아요. 그래서 이제 오전 도보나 이런 것들 제가 참여를 못해서 이제 그거는 그냥 부러운게만 봤는데 그때 제가 이제 회원들한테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나 이제 6월에, 9월에 그만두니까 요 오전 도보 잘 운영해야 된다. 내가 갈 곳이니까. 그래서 많이 얘기했는데, 그래서 제가 그만두고 나니까 도보가 더 활성화가 됐을 거잖아요. 그래서 그 도보 모임이 너무 잘 돼가지고 사람들이 너무 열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도보 모임이 더 활성화가 되고, 그래서 저는 주 10만 보 정도를 걷거든요. 그 모임을 통해서. 근데 이제 이번에 이제 5인 집합이 금지가 되면서 도보에 많은 인원이 참석할 수는 없는데 참석하고 싶은 사람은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도보 모임의 횟수를 확 늘리게 된 거예요. 그래서 하루에 3타임을 해요. 도보 모임을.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이제 몇 개 운영을 했는데 제가 생각했던 도보 모임보다 훨씬 더 잘 됐어요. 예, 근데 이제 요번에 이제 제가 아까 약간 생각할 틈을 가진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모임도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이렇게 좀 세팅을 다시 해야 되는 상황이 왔고요. 그다음에 영어 공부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회사 그만두기 3개월 전부터 한번 좀 해보자 그래서 화상 영어를 했거든요. 그래서 화상 영어도 아침 8시 타임으로 잡았기 때문에 출근하는 거 하는 거하고 똑같이 아침에 일어나서 영어부터 해요. 그렇게 하는 거, 그다음에 이제 피아노 같은 경우도 이제 이미 1년 전부터 학원을 다니면서 이게 나한테 맞는지를 테스트를 했는데 그걸 그대로 그냥 그만두고 제가 하고 싶은 것들 그대로 하고 있어서 제가 계획했던 거랑 차이가 나는 거는 거의 없는 것 같고요. 이제 감정적인 것들, 이제 그런 것들을 해 나갈 때 보람이나 이런 것들이 처음에는 그게 되게 컸는데 지금은 그게 약간 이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 돈을 벌지 않고 이런 활동만 하는 것이 이걸 계속 지속할 수 있을까? 이거는 결국 취미생활에 불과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면서 조금 더 이제 다시 좀 돌아보는 시간인 것 같아요, 지금은. 예, 특별한 제가 생각할 때 이제 제가 서울 도보팀을 이제 운영했을 때 되게 좋았어요. 거기서 좀 많이 노하우를 배웠는데 이제 거기는 친목 활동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왜 또 등산 모임을 간다 그러면 늘 친목 활동이 있잖아요. 근데 저는 그게 조금 많이 좀 힘들더라고요. 너무 좋은데 이게 출근을 또 해야 되니까. 그리고 이게 다 큰 성인들이 만나다 보니까 아무래도 도보 모임 할 때 저는 이제 문제는 전혀 없었었는데 제가 생각할 때 도보라는 메인 테마가 있는데 거기 친목이 들어가게 되면 뭔가 이 본래의 그 취지가 훼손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 모임은 철저하게 도보만 해요. 예, 그래서 서로 닉네임 사용하고 제가 이제 규칙을 조금 정확하게 정해놨거든요. 그래서 한 달에 얼마큼 참석했냐에 따라 의무가 있고요. 그 의무를 참석하지 않으면 제가 다 회원을 정리하고요. 그걸 굉장히 칼같이 해요. 그러니까 누구나 다 공평하고요. 그다음에 저희 도보 모임은 세 가지가 없어요. 친목 활동을 일단 안 하고요. 끝나면 바로 헤어져요. 친목 활동하면 강퇴해요. <laughs> 좀 세죠? 예. 그다음에 회비가 없고요. 예, 회비가 없고 운영자가 없어요. 저는 그냥 하나의 n분의 1로 참석을 하는 거고 제가 일정을 공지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도보 코스를 15개를 개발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물론 일정을 다 공지해요. 그래서 만나서 2시간 정확하게 걷고 제가 미리 정해놓은 코스가 있잖아요. 그대로 걷고 그걸 다 인증샷을 올려야 돼요. 대충 걷는 건 없어요. 그래서 정확한 시간에 정확하게 모여서 그래서 그 규칙이 굉장히 세요. 1분도 안 기다리거든요. 다 바쁘니까. 그래서 이제 세 가지 아까 회비도 없고 그다음에 운영자가 없으니까 간섭하는 게 없어요. 본인들 스스로 나와서 규칙대로 하면 되는 거고 친목 활동을 안 하다 보니까 오로지 도보에서만 대화를 하고 도보에서 친목을 그러니까 저희는 보통 인사를 길 위에서 만나요 이런 인사를 쓰거든요. 그게 저희의 그 캐치프레이즈예요. 길 위에서 만나자. 그다음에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일은 운동하시고 밖을 나오는 것이다. 그거 함께하면 가능합니다라는 게 저희 캐치프레이즈인데 제가 그거를 끊임없이 강조했기 때문에 지금은 도보라는 그 운동에다가 이거를 저희가 친목 도보를 하는 게 아니라 운동에 맞춘 도보만 하는 것이 조금 롱런하는 비결인 것 같아요.